다시 그러니까 얘가 뭐라고요? 여기서 앞에서 끌어낼 수 있는 건 에프엑스가 이 차라는 거죠.
이, 예.
아, 이엑스 제곱 플러스 뭐 이렇게 땡땡땡 가는 건데 어 그럼 이를 아는 거고 여기서 에프엑스가 여기 이 넣으면 빵 되니까 걔를 없애주기 위해서 어떻게 쓱 먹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니까 안 되는 거죠. 위에서 이 에프이는 영이다 해서 대입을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 하시고 그 다음에 어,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라고 나왔으니까 이는 그냥 쓰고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베타라고 쓰, 아, 알파라고 쓸까요?
예. 그쵸? 그쵸, 그쵸.
아, 이렇게 씁시다.
예.
그럼 엑스 마이너스 알파 슉 사라지죠. 그럼 여기 넣으면 이에 이 마이너스 알파가 걔가 뭐 되죠?
예.
마이너스 사죠.
그쵸.
그러면은 얘가 이 마이너스 알파가 마이너스 이죠.
사 마이너스 이 알파가 마이너스 사니까. 예.
그러면은 알파는 사라고 바로 쓸 수가 있는 거겠죠.
되겠네.
그렇죠? 근데 이게 재밌는 게 한번 보세요. 이게 조금만 더 관찰을 해보면 얘를 좀 더 관찰을 해봅시다. 얘를 좀 관찰해보면 얘가 엑스 마이너스 이잖아요. 그럼 다시 써볼게요. 엑스 마이너스 이하고 아까 정민이가 뭐라 그랬냐면 에프이가 제로라 그랬거든요.
네.
그렇죠? 에프이가 제로라 그랬으니까 얘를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이로 바꿔도 되잖아요. 에프이는 어차피 제로라면서요. 어, 이거 무슨 식이에요?
<gasps> 그거네.
아, 뭐예요? 뭐예요? X 뭐죠? 변, 화, 량.
어. 어. 아, 기울기구나.
이게 기울기예요.
아, 아.
맞아요? 아, 이게 기울기죠, 그렇죠? 이게 기울기인데 보세요. limit x가 어디로 가고 있는 거죠, 지금? 이로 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쵸.
어, 얘는 지금 x가 그러면 움직이고 있네요.
예.
아, 이게 동점이네요.
예.
이 에프 이분의 이 콤마 에프이네요. 이게 정점이네요.
정점이네.
얘가 누구라고요? 얘가 뉴턴이네요. 뉴턴이 뉴턴이 있잖아요.
뭐라는 거야? 예.
아, 이렇게 뉴턴이 여기서 보고 있는 거죠.
음, 이건 또 뭐야? 예.
아, 뉴턴이 보고 있어요. 뭘 보고 있냐면 여기서 새가 아니요.
아인슈타인 아닌가요?
<laughs> 아인슈타인은 상대성 이론이고, 그렇죠?
아, 뉴턴이요? 예.
새가 이렇게 슝 날아가는 걸, 예.
아, 그 미분이구나. 미분. 그, 그거 얘기하는 거죠?
뭔 말인지 알겠어요? 어, 이렇게 슝 가는데 얘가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아, 새요.
저 새요? 덕인 줄 알았네.
<laughs> 예, 이렇게 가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가니까 어, 여기서 그러면 얘가 이일 때 뭘 얘기하는 거죠? 이일 때의 기울기를 얘기하는 거네요.
최고?
그렇죠? 어떤 기울기냐면 x, 빨리 따라오세요.
음. 예.
이보다 이보다 살짝 큰 거죠?
일 대 기울기인데.
그리고 이보다 살짝 작은 거죠?
예. 예.
아, 순간이라고 해도 되잖아요.
그쵸.
살짝 작고 살짝 작은.
순간 기울기네.
이게 순간 기울기예요.
분리예요? 예, 예.
아, 순간 기울기가 걔가 뭐예요? 걔가 미분이고 미분한 거고 걔가 접선의 기울기예요.
예.
그렇죠? 아, 이거는 사실 F 이게 미분이에요.
미분이었네. 예. <laughs> 예.
이게 미분 정의식이에요. 얘가 유일해요. 예, 이걸 기억해야 돼요.